1969년 8월 19일 내가 태어난 곳은 한국이 아니다. 베트남 사이공. 사연이 있다. 1979년 가족과 함께 미국 로스앤젤레스 글렌데일로 떠났다. 이민자의 삶이 시작됐다. 1983년 내가 좀 췄다. 댄스팀 학교 대표로 두 번 출전해 모두 1등. 1989년 결국 슈가맨의 인생이 시작됐다. 한국으로 돌아와 음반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1991년 1집 활동 개시. Help Me Cupid, 리베카의 세상이 반응하기 시작했다. 1992년 2집 Dance With Me 아가씨가 세상에 나왔다.
네, 댄스 뮤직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옵니다. 양준일 아가씨 춤 한번 주실까요? 예, Dance with me 아가씨.
1993년 활발한 2집 활동 후에 콘서트까지 기획했지만 비자 문제로 활동을 중단하고 미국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 1998년 그래도 음악을 그만둘 순 없었다. 프로듀서 발게이너와 만나 새로운 음반을 준비했다. 2001년 V2 앨범 판타지. 내 판타지가 다시 시작됐지만 그건 결국 판타지였다. 2002년 그래도 삶은 계속된다. 일산에서 영어를 가르치던 시절이다. 그리고 2006년 결혼했다. 2015년 아내, 아들 타잔과 함께 미국 플로리다로 이주했다. 함께해준 아내에게 감사한다. 2017년 서빙과 청소, 다양한 육체노동, 많은 일을 전전했다. 가족을 부양하는 것이, 살아야 하는 것이 실존이었던 시절이다. 매일매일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쓰레기를 버렸던 시절. 그래도 삶은 계속됐다. 2018년 기적이 시작됐을까? 한국이 유튜브에서 시간여행자라는 별명으로 나를 소환하기 시작했다. 2019년 슈가맨3가 세상에 나왔다. 도대체 이것을 무엇이라 불러야 할까?
와, 대박. 어머, 어머.
2020년 2월 14일 생애 첫 번째 책 양준일 Maybe 너와 나의 암호말로 여러분과 만나고 있다.